빼빼로도 안 줘.
빼빼로 말고 내가 더 좋은 거 줄라 그러지.
뭐 줄 건데?
생각은 안 해봤는데
왜 생각을 안 해봤지? 생각한 것처럼 말한 거 아니야?
내가 꽃 선물해줄게.
응.
아, 왜?
그럴 거면 갖다 버리라고. 나한테 다시 줄 거면 이 새끼야.
아, 왜? 아, 야, 뭔 소리야.
<laughs> 예.
내가 꽃인데 뭐 꽃이 필요해?
라플레시아 같은 건가?
<laughs> 씨발.
<laughs> 나는 공파가 내 거 빼빼로를 만들어줬다는 것 같은데 손으로 쪽쪽 빨면서 만들었대.
아, 진짜? 어, 너무 더러운데? 먹어야 돼, 그거?
<laughs>
와, 근데 감동이다.
제법 먹기 싫을 것 같은데?
만든 것도 진짜 멋있다.
그래, 나는 손으로 쪽쪽 빤 게 지금 중요한데.
아, <laughs> 먹지 말고 장식을 해놔.
아, 그런가?
그걸로 유튜브 뽑았잖아 또.
그래서였나? 유튜브 각이어서?
공파라면 쌉 가능이야.
에이, 왜 그래. 야, 이쁜 마음을.
본인 이쁜 마음을 씨발 쓰레기라 그러고.
아, 또 자연이가 있어.
<laughs> 맞아, 내가 했어.
어쩔 건데, 씹새야.
으이씨.
<laughs> 어쩔 건데. 야, 손편지도 썼대, 공파. 야, 넌 왜 손편지 안 써?
글씨.
손편지도 썼대? 걔 글씨 진짜 못 쓰는데?
와, 얘 못 읽는 거 아니야, 언니?
공파가 가상으로라도 연애를 처음 해봐서 그런지 아주 풋풋하네.
넌 뭐야, 근데.
<laughs>
손편지 써줘.
아, 그런 거는 고등학생 때 다 끊었지.
손편지 써줘!
맞아, 확실히 여자는 손편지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좋아해.
그게 정성이라고 느껴지거든.
아니 근데 이게
편지.
하기 싫다 그래, 그냥.
그래.
어 그런 것보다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어 써주고 싶어도 막 편지 써줘!
쓰레기 새끼.
이러는데 어디서 씨발 쓰고 싶은 마음이 생겨.
이놈 새끼는 고등학교 때 그딴 거 쓴다 그래놓고서 여자 마음은 모르네 아주 그냥.
맞아. 맞아. 맞아.
씨발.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결국엔 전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제가 일단 갖다 주고 이랬는데.
그 대신 내가 평소에 많이 주잖아.
그래.
야, 이런 거, 이런 걸 비교하면 안 되지만 나도 공파 아무것도 안 줬어. 근데 받고자 베푼 거겠어?
내가 선물을 준 것도 의미가 없어지게 만들면은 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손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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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편지!
알았어, 써줄게. 내가 지금 당장 써줄게.
아니야! 지금 말고!
수첩이 어디 갔더라?
바람개비 접듯이 편지봉투 없이 접어가지고 주는 거 아니지?
그래. 안.
그냥 종이 뜯은 상태로 줄 거야. 군대에서 쓰던 거 수첩으로 해야겠다.
아니, 왜 군대에서 쓰던 수첩이야, 심지어!
친애하는
친해? 사랑하는도 아니고. 지워, 빨리 찍찍 그어.
예은 씨께 손편지를 쓰는 것이 굉장히 귀찮지만 마음에 있던 말들을 담아 보냅니다.
아이, 씨발, 무시하네. 이렇게 쓰네. 나도, 나도 써줘야겠다, 답장.
마이크 볼륨 좀 줄여주세요. 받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답장 안 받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끝이야? 벌써 끝이야? 아니, 이게 뭐야? 그럼 나 답장할게.
아 왜?
답장. 사랑하지는 않는 김봉팔 씨발에게 편지를 쓰는 것이 오랜만이지만 봉팔 씨발에게 쓰는 거면 기쁘게 쓰지 못합니다. 답장을 하게 되어 매우 안타깝네요. 마이크는 꼭 네가 줄이세요.
이사 갈 거고 번호 바꿀 테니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야! 야!
그리고 지금 친삭 중입니다.
야, 왜 그러세요?
여보세요?
안녕?
그게 무슨 일인지.
공파야. 우리가 지금 서로 쪽지 교환식이 이루어지고
응.
맞아, 맞아.
있었어.
<laughs> 쪽지라고 하니까 되게 구려 보이잖아.
어, 편, 어, 미안. 아, 아니, 왜 쪽지 아니었어?
<laughs> 어, 아, 편지, 편지.
이상하다. 이거 쪽지 같은데 누가 봐도. 어, 근데 너도 썼다며 나한테 뭐라고 썼어?
나도 보내줘?
근데 받은 그 감동이 없잖아.
아니야, 새로 쓸 거야, 마음에 안 들어서.
어, 뭐야. <laughs> 야, 바지 벗고 찍었어?
뭐야, 저거 뭐야? 야, 뭐야, 저거.
바지 벗고 찍었네!
야, 씨발 팬티만 입고서?
어, 팬티 아니야, 바지야.
이게 뭐야?
반바지야.
야, 화면에 띄었는데.
아니, 누가 편지를 찍을 때 씨발 지 허벅지에 올려서 찍어!
어.
<laughs> 그럼 제가 읽어드릴게요.
읽어주세요.
처음 너를 보았을 때 나는 마치 한 마리의 사자가 된 것 같았어. 항상 우두머리처럼 정상에서 외로이 살아갔지만 내 편에는 항상 사랑을 갈구하는 마음이 있었거든.
내 내면에는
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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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내면.
내 내면에는
역시 해석이 필요했어!
내면이요.
역시 해석이 필요했어!
네.
너를 만났을 때 나는 남자로서의 자존심 따위는 중요하지 않게 되었어.
아, 어디 가세요?
내 마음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킬까 봐 겁나거든.
나왔어. 노래 가사잖아, 새끼야! 근데 봉팔이랑 나랑 글씨체가 좀 비슷한 것 같아.
어, 그러면 갯냥이랑 나도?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어, 그건 아닐 것 같은데.
컴퓨터 올게.
<laughs> 나 이거 접어서 보내줄게, 봉팔아.
어차피 사진을 보여줬으니까 버려도 되지?
어, 보내준 다음에, 보내준, 직접 준 다음에!
야, 봉팔아, 너 그거 말했어? 예은이 누나한테? 너 빼빼로 날 빼빼로 만들었던 거 몰래 누나 준다고. 그래서 편지 써가지고 같이 주려는 거 아니야?
뭔 개소리야.
어?
이미 빼빼로 주고 끝났는데.
아, 아깝다.
공파야, 혹시 모르는데 너 편지 이거 라이온킹 대사니?
아니야.
아,
남자로 태어나면 뭔가 우두머리가 되고 싶은 그 본능이라는 게 있잖아, 동물에.
공파는 짐승이 맞아. 짐승 새끼야, 그냥.
사자 이런 것까지 가지 않고 약간
어, 그냥 치와와?
뛰어.
맹꽁이 정도? 음, 섹시한 맹꽁이.
섹시한 짐승 맹꽁이.
아니, 근데 어쩌다가 모여가지고 갑자기 편지를 주고받게 된 거야, 이거?
하진 않았는데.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이렇게 된 거야. 뒤풀이 하다 보니까.
어, 어.
쓰고 있어.
오케이, 기다리는 중.
음, 기대하는 중. 나도 다시 쓰라면 쓸 수는 있긴 한데 나는 그냥 바로바로 솔직히 말할 수도 있기는 해, 지금.
하지 마.
야, 이거 영어로 해줘.
아니야, 아니야.
야, 영어로 편지 읽어줘, 차라리.
하지 마. 못 알아듣게 영어로 좀 해봐봐.
영어로 좀 해줘 봐봐.
Dear Jahigyun, first time I met you, I felt like I was a lion.
오, 이. 오.
야, 근데 되게 멋있어 보인다.
어? 개병신처럼 읽었는데?
한글로 듣는 것보다 훨씬 나았어.
아니야, 근데 그건 내가 안 읽어서 그렇잖아.
맞아, 맞아.
내가 좀 섹시하게 읽으면 좀 다르다니까?
아니야, 더 듣고 싶지 않으니까 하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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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laughs> 어.
<clears throat> 나는 근데 약간 이런 글보다는 봉팔이가 쓰는 거 영어로 해석하는 게 더 쉬울 것 같아.
해봐.
Dear fucking 이예은, I'm too fucking lazy to write this letter, but I'm still gonna do it anyway, so fuck you.
어. <laughs>
Too loud.
Fuck you 없었더라, 씨발 새끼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해석하면 그렇게 돼.
<laughs> 너 나 영어 모른다고 너무 무시하는 거잖아, 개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진짜 김봉팔 거 해석하면 된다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글씨체 예쁠 것 같아.
음, 맞아.
아니야, 되게 휘갈, 휘갈렸어, 나. 너 글씨 안
내 걸 보고? 또?
응, 응, 너 뺨칠 거야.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와, 이거 봐. 너무 예쁘잖아, 글씨체. 이걸 나, 나를 뺨 친다는 얘기를 하면 안 되지!
어.
치는 거잖아!
진짜 뺨을 치고 싶었던 거 아니야, 그냥?
그래, 그냥 뺨 치고 싶은 거지, 이거는!
그래, 근데 가끔 때리고 싶기도 해.
뭐?
예, 읽어주세요, 공파님.
제가 그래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좀 사연 라디오 같은 거 좀 많이 했기 때문에 이것은 견자님이 저에게 보내주신 편지입니다.
아 빨리!
트 사랑하진 않지만 애정하는 공파씨에게. 비록 본인이 사자인 줄 착각하면서 하는 하이에나지만 그 짐승다운 면모가 더럽고 좋았습니다. 주신 빼빼로는 손도 쭉쭉 빨아서 만들어주신 만큼 소중히 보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영어로 누가 씨부리고 있어서 편지를 못 쓰겠어.
You're fucking 예은.
아, 끝났다. 무튼 너무 감사하고 자존심 내려놓으신다고 하셨는데 자존감도 같이 살며시 내려놔주세요. 너무 높아 근자감. 무튼 편지 좀 사서 쓰세요. 기왕 써주실 거.
그래.
사랑해요 공팔이팔씨. 우리 매일매일 아름다운 추억 만들어가며 살아가요.
아니 그런 말 없잖아요.
잘 가.
아니 어딨어?
피에스 심장은 병원 가보세요.
<laughs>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씨발 마지막에 말은 없잖아.
뭐야?
아, 마지막에 없...
진짜 병원 가야겠네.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
야 그래 편지지 좀 사서 써라. 편지 쓸 거면 씨발 공책에다 이게 뭐냐 개새끼야.
그래 아니 그럼 수첩에다 써야겠다 이랬는데 씨발 공책에다 쓸 줄은
아니
그니까.
아니 그렇게 씨발 따질 것 같으면 예은이 누나 건 다 찢겨나갔잖아.
몰랐지.
공파야 미안하다. 누나가 돈이 없어서 주웠어.
그렇게 말하기에는 위에 씨발 키보드랑 모니터 존나 최첨단인데요?
어?
오른쪽에 마이크도 반짝반짝 빛나는데요?
아, 예, 제, 아. 아우, 죄송.
아니. <laughs>
키키로 핑퐁. <laughs>
심지어 그 뭐냐 칸까지 모실 정도.